대한민국과 러시아의 경기가 열리기 다섯 시간 전 차차베스는 어디서 뭘 하나 봤더니 우리와 같은 조 벨기에와 알제리의 경기를 보면서 분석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중요하죠. 같은 H조.
그런 차차베스를 찾아온 열혈 팬들, 마치 문신이라도 할 기세로 차붐의 사인을 여기저기에 받는가 싶더니
아, 다 달라요.
등에도 받고요.
네.
이어서 차두리 위원의 사인까지 덤으로 받아갑니다. 차부자 인기가 대단하죠.
와.
경기 두 시간 전 판타나우를 찾은 차차베스, 중계 준비가 한창인데요.
이곳은 쿠이아바 판타나우 경기장입니다. 차범근 해설위원 차두리 선수와 함께합니다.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이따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실전에 돌입할 차례. 그런데 배성재 아나운서 차붐의 얼굴에 뭔가 발라주죠.
어?
분장을 해요?
남을 해줘 보는 건 처음이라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laughs> 배성재.
어, 스카프까지 둘러가지고
어, 또 손끝이
여기요?
어, 네.
야무지죠?
섬세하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마음에 드시나요?
할 것 같아?
둘이 머리 해줄까?
간단하게 차붐 분장 완료. 그런데
안 해줘요?
네, 예상치 못했던 베거슨의 공격. 머리에 해줄까 이랬어요. <laughs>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대한민국의 첫 번째 경기 이제
자, 현지 시각 오후 여섯 시 대한민국과 러시아의 경기가 드디어 시작되고 중계석에서도 불꽃이 튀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늘 새벽 대체 그들은 어떤 어록을 남겼을까요? 경기 직전 손흥민 선수가 운동장에 등장하자마자 터진 건 배성재 선수의 돌직구.
자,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가 생애 첫 월드컵에 출전하겠습니다. 한국인 최초로 분데스리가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 아, 그렇다면 이제 기록상 차범근 해설위원은 해트트릭을 기록한 적이 없다는 얘기인가요?
난 비슷하게는 했는데 <laughs> 사실 아, 세 골을 넣은 적은 없습니다.
네. 비슷하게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건 어떤 형태입니까?
네, 다른 사람은 다 제가 세 골을 넣는 줄 알았는데 옆에 있는 동료가 <laughs> 그거를 제가 안 넣었다는 것을 찍어내는 바람에 그냥
네.
네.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아, 드러났어요, 드러났어.
사실이었네요.
<laughs> 아, 집요한데요?
네. 자, 후반 이십삼 분 교체 투입된 이근호 선수가 선제골을 넣는 순간입니다. 육십만 국군 장병, 대한민국을 들뜨게 한 이 골. 러시아 골키퍼 아킨페예프 손을 맞고 미끄러지듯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골이 터지면서 어록도 또 하나 터졌습니다. 역시 베거슨인데요.
자, 역시 러시아는 산유국입니다. 기름손 아킨페프가 돼버립니다. 이근호 선수의 통쾌한 중거리 슈팅.
아, <laughs> 기름손 미끄러졌다고.
자,
네.
나 어떻게 너 갑자기 가버리면
너무 자책하더라고요.
좀 안 돼 보였어요.
나 어떡.
네.
시부터 현재까지 대한민국과 러시아의 응원글 집계 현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차배스의 열혈 중계가 계속되는 가운데 주목할 한 남자, 바로 차붐, 차범근 해설위원입니다.
해시태그로 태극. 자, 어제 아침 일곱 시부터 현
삼십 도가 넘는 무더위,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습도 때문에 유독 많은 땀을 흘렸는데요.
있는데요. 아킨페예프 키퍼부터 사실 그동안
아무리 더워도, 아무리 땀이 나도 그의 열혈 중계는 절대 멈추는 법이 없습니다.
아, 선제골을 뽑아낸 건 대한민국의 이근호 선수입니다. 이천십이 년 아시아 최고의 선수.
사우나 들어가신 것 같죠?
선수들이 집중력을 좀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구십 분간의 혈투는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사실 전날 밤 차범근 해설위원과 배성재 아나운서는 대표팀의 마지막 훈련을 지켜봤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우리 선수들의 승부를 예상했었는데요.
영 대 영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 대 일로 경기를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돼요.
어머.
어, 차붐의 예상이 딱 들어맞았죠.
네.
구십 분, 구십 분간의 전쟁도 막을 내렸습니다.
어저께 전망하신 게 딱 맞았어요. <laughs> 일 대 일 희망 저건데 어, 많이
예. 깜짝 놀랐습니다.
차붐도
걱정했는데 어, 우리 선수들이 너무 잘해줬어요.
아, 고생 많으셨죠. 명품 중계 계속해서 기대하겠습니다.